안녕하십니까. 태권도 문화연대 이창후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또 저희 채널의 댓글을 읽고 여러가지 비판이나 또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한 분이 좀 여러가지 질문을 한꺼번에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다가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 해가지고 태권도와 택견이 비슷하다 혹은 택견에서 왔다는 주장을 하시는 거라면 하면서 이제 궁금해 하세요. 뭐 반대 의견을 가지고 계신 건지는 모르겠으나 뭐 그게 중요하진 않죠. 항상 말씀드리는데 저는 제가 반대 의견에 더 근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의견을 바꿀 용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태권도가 가라데에서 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자. 그게 태권도한테 더 도움이 된다. 저도 동감을 합니다. 태권도에 대해서, 태권도 역사에 대해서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는 것이 더 좋죠. 어느 것이 더 사실이냐를 따지는 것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좀 더 합리적이고 여러 가지 면에서 더 사실들과 일치하는 결론이 더 올바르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어느 쪽이든 간에 생각을 해보면 이제 태권도는 도복을 왜 입나요? 택견에는 도복의 개념이 없는데 택견에서 시작된 거라면 도복은 어디서 온 건지 궁금합니다. 뭐 좋은 이야기예요. 그리고 요런 이야기 많이 하죠. 도복, 그 다음에 그 밑에 검은 띠, 흰 띠는 택견에 그런 개념이 없는데 어디서 온 겁니까? 띠, 예, 띠 체계. 그 다음에 예, 일단은 띠와 도복 요런 걸 가지고 택견이 아니라 태권도는 가라데에서 온 게 아니냐, 이런 이제 주장을 많이 하세요. 자, 이분이 태권도는 가라데에서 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분이 좋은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여러 사람들이 흔히 하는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이 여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직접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복이나 띠, 요게 이제 가라데에서 온 게 아니냐. 먼저 짚을 수 있는 것은요. 먼저 짚을 수 있는 것은 띠나 도복의 개념은 가라데에서 시작이 된 것이 아니라 유도에서 먼저 시작이 되었죠. 그리고 띠와 도복, 그 다음에 이것만 있습니까? 뭔가 도장에서 수련을 체계적으로 해가지고 어떤 교육의 뭐 방식으로 삼는다든지 이런 것이 오늘날로 치면 좀 현대적인 이제 무예의 특징입니다. 현대적으로 교육 서비스로 상품화된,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뭐 어떤 무술, 예를 들면 중국 무술도 이런 방식을 많이 택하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의 띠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제 단급 체계죠. 단급 체계. 그래서 이 단급 체계와 띠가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도복. 예, 우리 무술을 할 때는 이런 도복을 입는 게 정상이야 라고 표준화시키고, 또 아무 데서나 하는 게 아니라 도장이라고 하는 이 이름은 바뀌더라도 체육관이나 뭐로 바뀌더라도 딱 모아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거를 교육의 하나의 교육 과정으로 삼는 거. 이게 현대적인 무예가 다 요렇게 요 틀을 따르는데, 요거를 제일 먼저 시작한 이제 무예가 유도가 되겠습니다. 강도간 유도. 그래서 요거를 따라서 가라데가 요대로 했고, 또 태권도도 요대로 하고, 태권도만 그러나요? 요새 택견도 요렇게 하죠. 택견도 띠 체계가 띠를 직접 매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승단 승품 체계와 비슷한 것이 예전에는 최소한 있었습니다. 대한택견협회에서 단급이라고 안 하고 동제라고 해서 이름을 바꿔서 뭐 이런 비슷한 걸 넣었다가 요새는 단급으로 나중에는 바뀌었다라는 말을 들었는데, 뭐 이런 것이 만약에 있으면 그 따라 하는 거고요. 택견도 도복을 입잖아요. 우리 옛날에 한복 같은 거 그냥 추리닝 입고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도복의 모양은 다른데 현대 택견은 도복을 사용하는 거예요. 도장은 어떻습니까? 옛날에 택견은 도장 없었죠. 그래서 그냥 마을 활터나 이런 데서 구석, 동네 구석에서 택견 했었는데, 요새는 택견 도장을 따로 만들어서 거기서 하지 않습니까? 요거 그대로 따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무예의 전성, 그 상품화 방식이라고 할까? 요런 공통된 인수들을 따라 하는 건데, 이것이 어디서 나왔다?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여러 이제 확인해 보기로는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제 동감하는 바와 같이 유도 강도간에서 시작을 했고, 강도간 유도가 그걸 이제 가라데 일본 뭐 검도나 이런 데서도 다 따라 했고, 합기도 뭐 이런 거 다 따라 했고요. 그거를 태권도도 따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태권도가 도복을 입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띠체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봐라, 가라데에서 온 거 맞잖아. 그렇게 말하면 두 이중으로 어폐가 있죠. 그럼 택견도 이런 거 이런 거 있으면 다 가라데에서 왔나? 둘째, 이중으로 두 번째는 어떤 문제가 있다? 이거 유도에서 먼저 했는데 그럼 가라데도 유도에서 온 거고 태권도도 유도에서 온 거고 택견도 유도에서 온 게 되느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 하면 유도하고 태권도하고 동작이 너무 다르거든요. 여기서부터 설득력이 너무 없어요. 도복을 같이 입건 같은 도복을 입건 없건 같은 띠체계를 사용하건 안 하건 상관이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유도에서 태권도가 나왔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예 없습니다. 그런데 띠체계나 뭐 이런 거 가지고 뭔가 근거를 삼는다는 것은 그만큼 설득력이 없는 거죠. 비유를 하자면 이래요. 예, 태권도도 무예고 문화니까 문화의 하나인 음악을 봅시다. 음악에서 예를 들면 아리랑 있다. 아리랑 우리나라 전통 민속 음악이잖아요. 요거를 오선지에 쓰잖아요. 오선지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써가지고 뭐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요 쓰는 방식은 서양 음악의 방식이죠. 이 서양 음악의 방식으로 아리랑을 적어 놓고 서양 악기로 아리랑을 연주하면 아리랑이 서양 음악이 됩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원래 아리랑 그 자체가 뭡니까? 아리랑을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아리랑이라는 그 음조, 멜로디, 그리고 이제 가사 이런 것들이 우리의 전통 민속 음악이니까 그것을 어떤 그릇에 담든, 서양식의 악보에 담든 서양식의 이제 악기로 연주를 하든 그것이 변하는 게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태권도 안에 있는 택견에서 온 그 발차기 요거 다른 데 없던 거고 독특한 것이고 한국에만 있던 거니까 이거는 택견에서 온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보시면 택견은 태권도처럼 제자리에서 콩콩 뛰지 않습니다. 그런 스텝이 있다는 자료를 본 적이 없어요. 스텝은 어디서 나온 것인가요? 예, 좋은 질문인데 오해의 소지가 좀 있습니다. 스텝은 어디 있냐면, 스텝은 택견의 품밟기가 스텝이죠. 사람들이 송덕기용이 전한 택견만을 대단히 영웅시하면서 택견이 민속무예고 그래서 전국의 다양한 형태로 좀 일정한 형식 없이 딱 정해진 규정된 방식 없이 흩어져서 여러 가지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 다르게 존재하는데, 그것 중에 하나인 송덕기용의 택견만 대단히 영웅시하면서 거기서 이해할 수 없는 품밟기를 대단히 또 비전무술의 기술인 것처럼 특화를 해요. 문제는 뭐다? 이 품밟기를 가지고 겨루기나 택견 기술을 해보면, 특히 겨루기를 해보면 품밟기 다 사라집니다. 근데 이 품밟기는 결국에는 뭐다? 스텝이죠. 자리를 옮기면서 위치를 바꾸면서 이 발로 저 발로 공격할 수 있는 그 수단을 바꾸는 스텝이에요. 그래서 송덕기용이 전해준 현재 택견에 있는 품밟기는 그렇게 논리적인 권위가 있지가 않아요. 특히 송덕기용이 전해주기 전에 택견에 대한 모든 자료에서 택견에는 품밟기가 중요하다 이런 말이 한 군데밖에 안 나옵니다. 그게 어린애들 택견 자세를 설명하는 그 외국인 기록에 의하면은 그 이제 뭐 서로 발을 맞대고 삼각으로 발을 뭐 교대를 한다 요 말 딱 한 번 있고, 나머지 해동죽지나 다른 데 있는 택견에 대한 기록이나 또 나이 드신 분들이 옛날에 택견을 봤다고 하는 사람들이 전하는 택견의 기술들의 핵심은 전부 발차기죠. 예. 그래서 태권도에서도 콩콩콩 제자리에 뛰지 않고, 요거는 태권도 초보자들이 이제 스텝을 조금 익히라고, 그냥 가만히 서서 뛰지 않고 약간 운동량도 늘릴 겸, 콩콩콩 뛰도록 하는데, 사실 콩콩콩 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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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다가 앞뒤로 스텝을 움직이면 앞뒤 좌우로 움직이는 것이지 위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점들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택견은 하체를 공격합니다. 태권도 원로들 중에서 로우킥처럼 하체를 공격한다는 자료가 있습니까? 예, 2015년에 이제 문체부에서 태권도를 또 이전에 좀 예전 형식 경기화 이전의 태권도를 좀 복원을 하기 위해서 전북 지역에서 흥해졌던 전수되었던 택견들을 좀 복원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때 뭐 전북 지역에서 태권도를 하셨던 고수들이 많이 있으시죠.
경희대학교의 최영렬 교수도 그 중에 한 분이시고, 뭐 또 예전 태권도 대한협회장 했던, 대한태권도 협회장 하셨던 이성환 뭐 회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북 지역 출신인데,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요, 다 로우킥 했었어요. 하단차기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택견은 상대를 잡아서 넘어뜨리는 기술이 있는데 왜 태권도에는 안 보이게 됐습니까? 원래 있다가 안 보이게 된 거예요. 서울에서 태권도를 하셨던 저희 서울대 태권도부 선배님, 지금으로 치면은 대략 80세 되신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옛날에 다 상대방이 발차기를 어줍잖게 하면 잡아서 넘어뜨리고 하는 기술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 거 있기 때문에 택견은 태권도에는 왜 안 보이게 됐냐? 경기화에서 점수를 안 주니까 안 보이게 된 거죠. 경기화에서 점수를 안 주었다는 건 뭐다? 그전에는 있었다. 그전에는 있었던 겁니다. 택견이 태권도로 조선시대 말에서 이제 일제시대 지나고 이제 광복에 지나서 50년대 넘어올 때 요때 태권도에서는 택견의 특성들이 더 많이 있었던 겁니다. 요런 점들 참조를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로우킥도 있었고 하체를 공격한다는 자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해동죽지에도 나오죠. 하수는 하단을 공격하고 보통 실력이면 중단을 공격하고 아주 택견을 잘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상투나 어깨를 찬다 해가지고 비각술, 높이 차는 것을 더 우선시했습니다. 택견이 그랬다는 이야기죠. 이 해동죽지에 있는 이 기록을 의심을 할 수도 있으나 이거보다 더 믿을 만한 다른 자료가 있거나 실증이 있거나 다량의 또 다른 흩어져 있는 기록들을 조합을 해보니 이것과 안 맞더라. 이렇게 되면 모르겠는데 지금 해동죽지에 있는 기록들은 그 좀 뭐 그 유일해 보여서 이걸 좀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해동죽지에 있는 택견의 기록을 의심해서 논리를 펴는 사람을 저는 아직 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신뢰를 해가지고 보면 로우킥처럼 하단을 차는 거는 요새 택견은 태권도와 스스로 차별화하기 위해서 태권도가 안 하는 것으로 하면서 예전에 해동죽지나 조선시대 때 옛날에 원래 택견에 있던 것에서 스스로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의심을 많이 받을 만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태권도에는 택견 자료에는 태권도에는 돌려차기 없습니다. 발등으로 상대를 차는 기술은 없는데 태권도에 어떻게 기술이 생긴 건지 자료가 있습니까? 자료? 이게 만약에 문헌을 이야기한다라면 문헌 없죠. 왜 문헌이 없는 줄 아십니까? 택견도 문헌이 별로 없어요. 태권도도 문헌이 없고. 왜 없느냐? 택견이나 태권도 하시는 분들은 운동 잘 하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글을 안 씁니다. 그래서 택견도 민속무예라서 해동죽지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민간에서 너무 많이 하고 이걸로 사람을 뭐 여자를 놓고 싸우기도 하고 원수를 갚기도 해서 약간 이른바 이제 불법 범법 행위까지 폭력까지 일어나니까 민간에 너무 많이 퍼져 있는 것을 관에서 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만큼 많았는데 기록은 왜 없겠어요? 운동하는 사람들 글 안 쓰죠. 일기도 안 쓰는데 뭐. 자기가 잘하는 택견에 대해서 글을 너무 안 씁니다. 태권도 하는 사람들도 안 쓰는데 지금도 안 쓰는데요 뭐. 억지로 교수 돼가지고 연구 논문이나 써야 될 때 자기 이름이나 얹고 뭐 이런 경우도 많고 억지로 억지로 쓰면은 뭐가 말이 다 안 돼요. 그게 태권도 하시는 분들 제가 비하하는 게 아니라 음악을 전공하신 분이 그림을 못 그리는 게 정상이고, 태권도 잘하는 분들이 수학 못하는 거, 수학 잘하면 좋은데 못하는 분들 계시겠죠. 태권도 잘하는 분들이 수학을 못한다고 비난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태권도 잘하는 분들이 글을 못 쓴다, 제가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비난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이런 인과관계 때문에 문헌이 없는 거죠. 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나 다른 여러분들처럼 태권도 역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이 문헌이 아닌 다른 자료를 찾아서 노력을 연구를 해보면 됩니다. 어떤 자료? 살아있는 분들한테 찾아서 만나서 물어보면 되죠. 뭔가 글을 써서 기록이 남는다면 그분들이 쓰거나 그분들이 말한 걸 누군가가 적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면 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다? 태권도 연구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것을 안 한다. 글을 써서 안 남기고 자기들이 글 쓰거나 이런 거는 절대로 안 하고 그냥 어떤 글 문헌이 있는지를 따져서 그 문헌이 주로 어디 있습니까? 일본 사람들이 많이 만들어 놓은 거 있으면 그걸 가지고 오히려 근거를 삼죠. 그래서 자꾸 태권도 역사가 일본 위주로 흘러가는 겁니다. 일본 유리하게. 그런 사람들이 가라데의 역사에 대해서도 태권도를 까는 것처럼 가라데에 대해서도 비판적으로 반박을 많이 하느냐? 아무것도 안 하죠. 왜?
뭐 일본어를 읽을 줄 아나, <laughs> 한자를 읽을 줄 아나, 영어를 읽을 줄 아나, 아무것도 못 읽거든요. 이 뭐 안 되고 그냥 할 줄 아는 게 그나마 한글 읽을 줄 안다고 뭐 태수도 협회 시절에 뭐 문선 하나 나오면 그거 한글로 돼 있는 거 가지고 이런 거 너무 하나 더 넣어서 논문 쓰고 이런 게 전부입니다. 제대로 된 연구 같은 거 기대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자료가 있느냐, 택견에 대한 자료도 없고 태권도에 대한 자료도 많지는 않은데 우리가 좀 더 노력을 하고자 한다면 실증적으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더 물어서 한 사람의 의견만 너무 의존하지 말고 서로 앞뒤를 재서 종합해보면 그럴듯한 현실에 가까운 결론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들 녹취를 해가지고 이 채널에 녹취 파일도 올려놓았죠. 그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좀 뭐 약간의 부가 설명이 많았습니다만 정리를 해보면 태권도에 어떻게 그런 기술이 생겼는지 자료, 돌려차기, 발등으로 차는 기술, 요거는 자료는 없지만 이제 뭐 확실한 거는 중국에도 없고 일본에도 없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발등으로 차는 기술은 어디서 왔겠습니까? 중국에도 없는 것이 일본에서도 없는 것이, 근데 한국에서 차는 사람들만, 발차기 무술하는 사람들만 발등으로 찼다? 이 한국에서 왔겠지. 스스로 생긴 거겠죠. 이 택견에는 발등으로 차는 기술이 있나요, 없나요? 없는 데가 아니고, 예, 없는 데가 아니라 택견에 째차기를 할 때 발등으로 차죠. 제가 택견 배울 때 발등으로 차던데 그게 90년대인데요. 90년대. 1990년대 초. 예. 그래서 발등으로 차는 기술은 아마 택견에서 왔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택견을 대표하는 발차기는 째차기. 좋습니다. 째차기죠. 태권도에서 볼 수가 없는데 왜 안 보이게 된 건지 설명 가능합니까? 제가 하나 보여드리죠. 자, 지금 보시는 게 이 사진이 어디 있는 거냐면 수박도 대감에 있는 사진입니다. 황기 관장이 쓴 수박도 대감에. 이 동작 보시면 무슨 차기 같아요? 발등이 아니라 요 앞꿈치로 차는 것 같은데 째차기죠. 이거를 지금 ITF 태권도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스위스의 태권도 사범님이 ITF 계열인데 요걸로 시범도 보이고 그러세요. 발차기 해가지고 벽돌 깨고, 예. 째차기 요렇게. 요거 어디서 봤겠습니까? 그러니까 1950년대, 60년대 초창기, 그러니까 광복 직후 초창기 태권도에, 예, 현대 태권도 초창기에 있던 요 발차기 어디서 봤겠어요? 일본에도 없고 중국에도 없고 태권도에서도 그 이후에 사라졌다가 요새 이 째차기를 또 전자식 호구가 도입이 되면서 규칙이 좀 변해가지고 환경이 변하니까 요 째차기 많이 하죠. 요거 어디서 왔겠습니까? 말하면 입 아프죠. <laughs> 택견에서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사실이라고요. 태권도 역사 연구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것도 한번 검토를 안 하고 그냥 하나에만 매달립니다. 뭐에 매달리냐? 옛날에 태권도 관장들이 한때 일본 유학 시절에 가라데에 배워가지고 왔다. 딱 그것만 매달리는 거예요. 그거하고 옛날에 태권도에서 품새를 가라데 품새 그대로 했었다. 딱 그거에 매달리는 거죠. 이런 발차기를, 그래서 택견을 대표하는 발차기, 째차기 태권도에 들어 있었어요. 있다가 경기에서 없어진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ITF 태권도에 여전히 있고, 또 뭐 현대 태권도 경기에서도 자주 나타나고 뭐 이런 식이니까 요 질문에 대한 대답은 그 정도로 아마 충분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 기술이 왜 안 보이게 된 건지. 안 보이게 됐다? 경기 조건에 조금 안 맞았던 것이죠. 경기에 있는 것이, 경기에 나타나는 기술이 태권도의 전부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경기에 나타나는 것이 태권도의 중요한 부분이긴 하겠지만, 네. 어떤 기술은 태권도 경기에서 잘 안 나타날 수도 있죠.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택견은 상대를 잡아, 요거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택견은 품새 개념도 없습니다. 품새 개념이 어떻게 생기게 된 건지. 예, 품새 개념은 중국과 일본 무술에 같이 있었는데, 특히 일본 무술에도 주로 잘 없었고 가라데에 있었죠. 가라데. 그래서 중국에서 있는 품새와 가라데 품새가 같이 영향을 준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가라데 품새가 더 영향을 많이 줬고, 그냥 많이 준 게 아니라 한 60, 70을 준 게 아니라 한 80, 90 이상을 줬지 않나 싶어요. 예. 그래서 품새 개념은 그렇게 도입이 된 거 맞고, 그래서 태권도의 품새 개념은 뭐 가라데에서 막말로 잘라 말해서 왔지 않냐. 뭐 저도 그렇다고 짧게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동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태권도가 쭉 있으면 여기서 품새는 얼마나 중요하다? 제가 볼 때는 절대로 50% 안 됩니다. 30% 되면 좀 뭐 충분할까? 그래서 태권도 소개하는 동영상이나 문체부에서 태권도 소개하는 동영상을 만들거나 사진을 찍거나 뭐 할 때 뭐 보여줍니까? 태권도 발차기 하는 거 보여주죠. 품새 시범하고 여러 가지 있으면 하나만 보여줄 때 태권도 발차기 딱 보여줍니다. 태권도 발차기가 중심이에요. 품새는 여기에 곁다리로 끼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품새가 발차기 중심의 태권도의 실제적인 기술하고 너무 이질적인 것에 대해서 말이 많지만 태권도 하는 사람들이 이거를 좀 융화를 못 시키고 있는 상태인데, 어쨌든 그것이 즉 뭐냐면 태권도 품새가 가라데에서 영향을 받은 건 맞지만 요게 그 자체로서 태권도 역사를 결정할 만큼 안 되는 것 같다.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야. 뭐 10%든 20%든 품새가 조금이라도 있기만 하면 그게 더 중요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왜 중요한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택견은 품새 개념도 없습니다. 신한승 씨가 만든 그 품새가 있죠. 택견 품새. 택견 품새가 원래 없었는데 만들어 넣었어요. 이런 것도 사소하지만 조금 참고를 해서 택견 품새 개념은 없는 게 아니라 원래 없었긴 하죠. 원래 없었던 것인데 만들어 넣어서 생겨났다. 지금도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택견도 자꾸 변해서, 예. 그러니까 태권도 이상으로 택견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변해왔기 때문에 한 30년 전에 택견하고 지금 택견은 완전히 많이 다릅니다. 전통 무술 자체가 아니에요, 그냥. 지금 택견은 전통 무술로서의 택견 자체가 아닙니다. 지금 전통 무술, 조선시대 말의 택견에 가까운 것은 오히려 품새 빼고 나면 태권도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다른 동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조금 충분히 납득할 만한 일리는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동감하시든지 안 하시든지 간에.
이런 점들을 고려를 해서 일단 보시면 되겠고, 이 많은 여러 가지 좋은 질문들을 한꺼번에 쭉 해주셔서 또 제가 설명하는데 디딤돌로 쓸 수가 있었습니다. 예, 이 댓글 달아주신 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다른 댓글에 대한 설명은 또 다음 동영상에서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